이번에 예닮이에서는 영광의 왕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호연 선생님이에요. 어, 지난주 우리는 어, 빛을 있게 하신 하나님, 또 빛과 어둠을 나누게 하신 하나님에 대해 배워보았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빛이신 놀라운 사실도 들었어요. 하지만 빛을 창조하신 것은 세상을 만드실 계획의 첫 시작에 불과했어요. 자, 육 일 동안에 왕은 아주 아름답고 멋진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창세기 일 장 삼 절에서 말씀해주고 있어요. 자, 첫째 날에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생겼어요. 하나님은 입으로 말씀만 하셨는데 완벽하게 설계된 작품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어떻게 말씀만 했는데 작품들이 나타났냐고요? 음, 친구들은 요즘 말만 하면 노래를 틀어주고 텔레비전에서 원하는 채널로 또 돌려주는 말만 하면 그렇게 해주는 제품들이 있죠. 또 핸드폰에 말만 하면 전화를 걸어주고 심지어는 비트박스도 해달라고 하면 비트박스를 해주잖아요. 친구들 한번 해보세요. 핸드폰에 대고 비트박스 해달라고 하면 해줍니다. 자, 근데 이게 오십 년 전, 아니 한 이십 년 전만 해도 저희가 핸드폰에다가 말만 하면 친구들한테 문자를 보낼 수 있다 라고 말했으면 사람들은 믿지 않았을 거예요. 우리가 알지 못한다고 해서 절대 불가능한 일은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분은 바로 영광의 왕이세요. 자, 둘째 날이 되었어요. 둘째 날에는 하나님께서 이 궁창이 있으라 하셨어요. 궁창은 쉽게 말하면, 어, 대기권 안에 있는 넓은 이 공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공간을 말해요. 이 공간에는 우리가 보는 푸른 하늘과 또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숨을 쉬는 공기가 들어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공기에 질소, 산소, 아르곤, 이산화탄소, 일산화탄소, 네온, 헬륨, 메탄, 크립톤, 일산화질소, 수소분자, 오존 등, 어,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기체들을 알맞게 섞은 공기로 하늘을 설계하셨어요. 또 셋째 날에는 하나님께서 묻이 드러나라고 말씀하시자 그대로 되었어요. 묻이라는 것은 땅을 의미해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땅은 식물을 내라 하니까 즉시 풀과 나무와 또 꽃들과 그에 맞는 열매들이 자라기 시작했어요. 각각 종류대로 또 씨를 맺었어요. 또 셋째 날에 하나님께서 풀과 나무와 꽃과 열매들을 만드셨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좋아하는 삼겹살을 상추와 깻잎에 싸서 먹을 수 있고 또 후식으로 파인애플과 사과를 즐길 수 있는 거예요. 넷째 날에는 하나님께서 해와 달에게 지구를 비추게 하시고 연도와 달과 날짜를 알려주게 하셨어요. 하나님은 별들도 만드셨어요. 요즘에는 하나님께서 흩어놓으신 그 별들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어, 도시에는 보기가 좀 어려워요. 날씨 좋은 밤에 강릉 안반데기와 같이 별 보기 좋은 데로 가서 하늘을 한번 보면 별들이 진짜 얼마나 아름다운지 어, 볼 수 있을 거예요. 한번 해보세요. 다섯째 날에 하나님께서 물에는 물고기와 바다 생물들이 가득 차라. 하늘에는 모든 종류의 새들로 가득 차라 고 말씀하셨더니 그대로 되었어요. 또 여섯째 날에 하나님께서 땅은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고 하셨어요. 하나님은 모든 생물들이 종류대로 새끼를 낳고 기르도록 만들어 주셨어요. 이날 하나님께서는 이 뒤뚱뒤뚱 펭귄도 만드시고 아, 악어도 만드시고 또 여우도 만드시고 비버도 만드시고 북극곰, 벌새 등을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그날 그런 동물들을 만드셨기 때문에 지금 뽀땡땡이란 어린이 프로도 탄생한 거고요. 자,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하시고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창세기 일 장 이십오 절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습니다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고 아주 평화로웠어요. 동물들은 서로 사이가 좋았고 서로 절대 죽이지도 않고 잡아먹지도 않았어요. 동물들의 음식은 식물이었어요. 심지어 사자나 호랑이 이런 포식자들도 그때는 초식을 했었어요. 또 질서가 있었어요. 지구는 태양과 알맞은 거리를 지키며 돌았어요. 달은 초승달, 상현달, 보름달, 하현달, 그믐달로 계속 변했어요.
지구는 공기와 물과 쓰레기를 재사용할 수 있었고요. 잘 다스려졌다면 이 땅의 왕국은 좋은 것들이 전혀 부족하지 않았을 거예요. 사람들에게, 저희 같은 사람들에게 이상적인 거처가 되었을 거예요. 창조의 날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 수 있는 단서를 주고 있어요. 첫째 날은 하나님이 거룩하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난주에 배웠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빛처럼 완전하시고 또 깨끗하세요. 또 둘째 날에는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세요. 하나님은 이 공기를 만드셨을 뿐만 아니라 이 공기를 또 유지하고 계세요. 또 셋째 날, 하나님은 선하세요. 하나님은 수많은 식물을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음식으로 주셨어요. 또 넷째 날은 하나님은 성실하세요. 해와 달과 별들, 그리고 수많은 행성들이 자기 자리에서 잘 돌게 해주셨어요. 또 다섯째 날, 하나님은 생명이세요. 하나님은 바다에 물고기를 두시고 하늘에 새들을 두셨어요. 또 여섯째 날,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하나님이 동물들을 창조하셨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사랑을 쏟아부으실 창조물을 지으실 시간이었어요. 자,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능력과 선하심과 성실하심과 생명과 사랑을 나타낼 수 있는 특별한 생명체를 창조할 시간이었어요. 자, 여기서 이어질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배워보도록 할게요. 친구들 잘 들었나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